잃어버린 시간 넘어 끝없이 선명해진 기억 내 심장이 뜨거워지고 있어.
큐!
제가 생각했을 때 6등은 아마 찬이 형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빈이 5등이다.
중간이어서 딱 안전.
형들 큰일 났죠.
아이고.
오케이, 4등.
4등 정해주세요.
4등이요?
네. 불안불안하다. 어떻게?
한세.
한세 형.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박빙이죠.
아, 세준.
세준이 형.
이제부터 매기는구나.
<laughs> 매기다니요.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네, 승식이 형이고요.
2등이래요. 이럴 수가.
이제 둘 남았네요.
1등은 승우 형이랑 병찬이 형이 남았어요.
야, 수빈 군의 선택은?
과연 1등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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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등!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하는 거예요.
네네.
이거 무슨 얘기예요?
내가 애교가 어디 있어요?
와. 저희 팬 여러분들이 저랑 승우 형이 있을 때 케미가 승우 형이 되게 뭔가 귀여워진다 많이 하더라고요.
귀여워진다.
귀여운 아들 보는 느낌이라서 그래요. 너무 아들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큐!
한번 가시죠.
수빈이랑 같이 듀엣 하는 거 아니에요?
수빈이 듀엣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근데 수빈이가 안 고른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불러요? Tears.
다른 거 해도 돼요.
아, 아니요.
인스타그램?
아, 아니요.
수빈이 지금 긴장한 것 같은데요?
수빈이.
뭐 부르지? 뭐 부르지?
자, 정화의 열매.
인스타그램 할까요?
저는 인스타그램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긴
네, 저는 인스타그램 좋아해요.
네, 좋습니다.
같이 해요.
좋습니다.
아, 리더 형아와 막내 좋아.
내일이 올 거라는데요. 아, 뭔가 되게 수빈 진짜 수빈아 괜찮아? 물 한번 먹을래?
아니,
괜찮아? 물 먹어도 돼요. 그래서
괜찮아, 우리 수빈이 할 수 있어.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저분이 차dom이 뭐죠?
아.
내일이 올 거라는데 올 거라는데.
아, 잘해요.
수빈 목소리.
올 거라는데.
아, 잘해요.
수빈 목소리.
난 내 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Yeah. 다시 인스타그램 하네.
잘해 잘해.
잘난 사람 많고 많지.
잘해.
어딜 놀러 갔다지.
물 떨어져. 좋아, 좋아.
눌렀어. 나만 이런 것 같아서 저기 인스타그램 속에
잘해, 잘해. 이제 못해요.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내 맘속엔 생각이 너무 많네.
와, 노래 진짜 많이 들었어요.
야, 잘한다.
아니, 수빈이가 노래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아, 잘한다.
아니에요.
야, 잘한다 이제.
야, 형 진짜 감동받았어 지금.
아, 나도 진짜 감동받았어.
와, 수빈 너무 잘한다.
진짜 나 감동받았어 지금.
큐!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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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가슴에 힘이 들어.
가슴.
그 다음에 이제 등.
가슴.
등.
가슴.
등. 등. 인중.
아, 못하겠어. 인중.
이게 상체 운동 같은데 이 발목 운동이야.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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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뇌 회전. 발목. 발가락. 발가락. 오, 됐어.
되게 뭐가 됐어.
아, 됐어, 됐어. 지금 됐어.
힘들어.
아, 예. 몸 다 풀렸어.
아씨. 아니, 너무 정석이야, 수빈아. 아씨, 무서워. 야, 수빈아, 너 여기 일어나, 일어나. 자, 승우 올라가, 올라가. 자, 자. Yes, no.
큐!
저희는 이제 카메라 리허설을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생방송이기 때문에 목이 잠길 수도 있으니까 네, 잠을 안 자고 이렇게 대기 중입니다.
좋아요!
오늘 컨디션은 좋대요. 일단 수빈이 너무너무 좋고요.
큐! 지금 수빈이 없으니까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다 같이 해볼까요? 한 다음에 너 오케이, 아, 기다릴게요. 바로 녹화.
그럼 저희 숨겨왔던 빅톤의 치명적인 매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큐!
올린 게 나 너나?
나 내린 거밖에 못 봤어.
저 머리 할래요.
큐!
승우 형 잘하고 있나 제가 한번 구경을 갔어요. 승우 형이 이렇게 석류를 들고 <laughs> 석류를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귀엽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들어왔죠. 그럼 촬영 때 봐요.
큐! 큐!
너무 완전 떠떼지는 말고 뒤에 또 한 명 서야 되니까. 네.
큐!
승우 형.
네.
빅톤 멤버 딱 한 명만 지금 소환할 수 있다면 누구를 소환하고 싶나요?
저는
네.
최근에
네.
굉장히
네.
보라보라한 느낌으로.
아, 네.
<laughs> 네, 보라보라한 느낌으로 가장 예뻤던 수빈이.
보라돌이.
네. 보고 싶네요.
수빈이.
네.
수빈이 한번 크게 불러주시죠.
크게요?
네.
수빈아.
어?
짜잔.
뭐야?
수빈이가 나타났습니다.
뭐야?
너 뭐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톤의 수빈입니다.
어?
승우 형, 승식이 형.
너 뭐야?
제가 보고 싶었나요?
뭐야?
너무 보고 싶어.
혹시 여러분들도 제가 보고 싶으신가요?
야, 너 뭐야?
네, 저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다음 주 이불킥에 출연을 합니다.
와!
예.
우와.
왜냐고요?
뭐야?
빅톤이 컴백을 하거든요.
야!
저 말고 저희 형들도 다 같이 나오니까 다음 주 이불킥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승우 형, 승식이 형, 이불킥이 그렇게 재밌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다들 긴장하고 있어요. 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불킥 말고 딴 거 보지 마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미쳤어, 진짜.
대파줘. 대파줘.
아, 지금 속보가 왔습니다. 수빈이가 지금 이 멘트를 혼자서 방에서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네. 와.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걸 한번 상상해봐요, 여러분들.
아니, 그 발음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러니까.
정우형, 승식이 형, 다음 주 놓치지 마요.
<laughs> 그리고 다른 거 보지 마요. 아, 네. 무튼 여러분들, 저희 빅톤이 완전체로 다음 주에 이불킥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야. 네, 컴백이 이렇게나 좋네요. 네, 아, 수빈 씨, 우리 수빈이 그냥 오지 말고, 첫눈처럼 오면 좋겠네요.
네. 아하.
첫눈처럼 샤라라라 하면서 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안녕.